패턴 대로만 하세요. 그 패턴대로.
안 나와요.
아니, 그걸 걸어봐야 그걸 안다니까, 이게. 오늘 이 패턴이 맞더라. 오늘 그 패턴이 맞더라. 그날마다 패턴이 달라요. 저, 두, 저, 두 마리 잡, 저, 걸었던 분. 저기, 저 빨간 거. 한 마리 잡고 걸었잖아요, 또. 다 올라와갖고. 아까 저,
히트! 오케이!
그래서, 그래, 그랬어.
어!
자, 뒤에도, 뒤에도, 뒤에, 뒤에, 히트.
안 올라온다, 트랙.
네, 됐어, 됐어. 그래서 그 참아요, 참아, 참아. 이거 잡지 마세요, 그리고. 이거 잡지 마시라고.
예.
그리고 고기가 그랬을 때는 손을 항상 잡지 마세요. 절대. 그렇죠. 풀리라 나서요. 예. 잠깐 잡아가지고, 무게 때문에 조금 더 잡습니다.
와.
예. 사이즈가 좀 무게가 있어요. 기다리고 천천히 온다고 생각해요. 이거는 누가 라인도 안 탔으니까 멀었어요.
아직 멀었어.
천천히 하세요.
와!
어. 한 마리만 그런다고 했으니까 저 한 마리 말고 쉬세요.
크다, 이거.
<laughs> 참 이상하지도. 천천히 하세요. 오늘, 오늘 집에 갈 때까지 저 안 올라오고.
오, 미쳤다, 이거.
그 라인 잡지 마시고.
예.
사이즈가 괜찮아요.
예.
천천히 올라오는 거 아니야?
아.
몇 메다야?
아. 아직 멀었어. 육십 미터 넘었어.
아, 사이즈가 좋니? 이거 사이즈가 좋아. 사이즈가 좋아. 천천히 가야 돼. 저 옆에 분들 조금만, 조금만 좀 참아주세요. 저 옆에 분 많이 옆에 분만. 어, 어, 올라갈게요.
아.
야, 뭐 사이즈가 이거.
동영상, 동영상 찍어줄 사람 없나?
어, 사이즈가 이거
와.
제발! 털리지 마!
지금 아직도 모르겠어.
삼십이 미터! 삼십이. 뒤로, 가로로, 가로로.
저기요, 다시 가는데. 아, 다시 마, 다시 가지 마, 가지 마.
감지마!
가지 마. 어이! 가지 마, 가지 마.
감지마! 안 돼. 내 방어. 너 밥 먹어야 되는데.
어.
아까 그 놈이야.
어. 어, 여기 있어. 어? 어, 고마워. 아.
어, 이러니 서로가.
어, 라인 안 탔었는데 절로 갔네. 아.
몇 번? 사 번?
네.
아까 하나 잡은 것 같아. 아닌가?
하나 잡았었어요. 아.
조금만 있으세요. 네, 잠깐만 있어요. 이거 풀어야 되니까. 잠깐만 계세요. 이거 라인 자를 수가 없어요. 잘라면 안 되니까. 고기만 가져가.
와.
고기 가져가요.
네,
이거만 풀면 되니까.
와, 빵.
빵 좋아요, 좋아.
우와.
이쪽으로.
와, 씨. 아. 이거 많이 잡아도 골치네.
응. 참, 완전.
아. 아. 와, 무겁다. 와, 나이스. 아. 와.
저, 저, 저. 옆에 붙어갖고 딱 거기서 해주세요.
와, 뭐야.
너무 털려, 너무 털려. 오늘 대박인데 너무 털렸다고.
대박이야. 왜 우리 없지?
아.
이거 대박하다, 대박.
야, 엄청 큰 것 같아요.
대박하다, 대박.